밋밋한 손목에 메탈 시계 하나만 차도 달라진다고요. 실버의 세련미와 신뢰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을 갖춘 시계를 찾고 계십니까? 그렇다면 카시오의 MTP-VD 01D12 블랙 메탈 시계를 주목해보세요. 이 시계는 어떤 스타일링에도 완벽하게 매치되는 실버 디자인을 자랑하며 5기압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카시오의 품질과 신뢰성은 기본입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큼직한 디자인이 특히 인상적이며 색상 또한 기대에 부응하는 만족스러운 선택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. 특별한 날, 소중한 분에게 선물로도 제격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카시오 MTP-VD 01D12로 당신의 스타일에 새로운 차원을 더해보세요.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시계를 찾고 계십니까? BINKADA 남성 메탈 손목시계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손목에 딱 맞는 시계를 찾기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시계는 다양한 손목 사이즈에 맞춰 조절 가능한 디자인으로 남다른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매일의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세련된 디자인. 직접 착용해보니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리더군요. 사용자들 사이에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찬사를 받고 있으며 특히 손쉽게 착용할 수 있는 조절 가능한 시계줄 덕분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선물로도 탁월한 선택이라는 평이 이어지고 있는 이 제품! 지금 바로 당신의 손목 위에 올려보세요. 스타일과 편안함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. 방수 기능과 품격을 동시에 갖춘 남성 가죽 방수 손목시계는 특별한 선물로 제격입니다. 비 오는 날 시계가 젖을까 걱정이셨나요? 이젠 그런 고민은 접어두세요. 저도 물 근처에서는 항상 신경을 썼지만 이제는 아닙니다. 이 시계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방수 기능으로 그 모든 우려를 말끔히 해결해줍니다. 믿음직한 성능 덕분에 어디서든 자신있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한 사용자는 남자의 스타일은 손목시계로 완성된다며 고급스러운 컬러감과 디자인이 매력적이라고 극찬하였습니다. 또 다른 사용자도 패션 시계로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고 야광 기능 덕분에 밤에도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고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. 특별한 순간이 필요하신가요? 이 명품 시계를 선택해보세요. 당신의 스타일에 특별함을 더해줄 것입니다.